안녕하십니까. 저는 킹스 실천제자 양승한 렘넌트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저의 말씀으로 이겨낸 경험을 스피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입에 붙은 말로 말씀이 나의 중심이 되게 해주세요 라고 많이들 기도합니다. 저 또한 그런 기도가 입에 붙었곤 했는데, 그런데 이 기도가 제 삶에 응답되는 거는 별로 관심이 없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 만약 이 기도가 정말 응답되었었다면 내 상태는 어떻게 되었을까 생각도 하곤 합니다. 말씀으로 이겨낸 경험은 신앙생활을 13년간 한 나에게 반드시 일어나야만 하는 경험입니다. 그러나 이 주제로 글을 쓰려고 하니 막상 기억에 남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말씀이 내 삶의 진짜 중심이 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스피치를 준비하기 전에 말씀이 내 중심이 되게 하려는 기도가 진심으로 다가왔고, 그리고 지난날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내 인생에 역사하신 부분이 어디 있는지 곰곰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겪었던 말씀을 이겨낸 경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겪었던 가장 큰 문제는 6학년 때 혼자 살아가야 한다는 상황이 올 때였습니다. 처음에는 그때가 어떤 상황인지 몰라서 방황만 하다가 어느 순간 찾아온 외로움 때문에 저는 해결책을 찾으러 다녀야 했고, 결국은 항상 예민한 상태가 되었어야 했습니다. 또 집중이 안 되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어느 날 이러면 안 되겠다고 생각할 때 수요 예배에서 주신 말씀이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것이 나에게 다가온 이유는 갈급한 내 영혼에 영적인 것이 너무 크고 중요해서 육신적인 어느 것과도 바꿀 수 없다는 고백이 나의 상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킹스에 오기 전 저의 영적 상태에서 조금이나마 서밋 타임을 가질 수 있게 해주었고, 우선순위를 바꿔주었습니다. 또 이제 이 말씀은 저의 미래 나의 업의 방향을 알려주는 천명의 말씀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저는 이 말씀으로 불신앙이 찾아오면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살린다 라고 읊조리면서 이겨냅니다. 두 번째 찾아온 문제는 진로를 결정할 때였습니다. 그때 잡은 말씀이 요한 1서 5장 4절 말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라는 말씀이었습니다. 내가 어느 길로 가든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세계복음화 이룰 하나님의 계획은 변하지 않는다는 언약을 제 마음속에 붙잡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선택을 하든 세계복음화는 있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자고 생각했습니다. 아직도 저는 어느 길로 갈지 모르는 상태입니다. 저의 정확한 진로도 결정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이 하시리라는 것을 믿고 간다면 반드시 세계복음화를 이룰 줄로 믿습니다. 저는 어떤 선택을 할 때마다 나는 세계복음화를 이룰 자라는 고백을 하며 이겨냅니다. 마지막으로 저에게는 하나님 원하시는 것을 말씀을 통해 잡은 경험이 있습니다. 모두들 알다시피 저는 지향연구원을 비전으로 잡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막연히 생각하고 살았지만 내년이면 고등학생이 되는 저에게 정확한 방향을 정해두지 않으면 이 꿈은 이루어지지 않겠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또 그 꿈을 잡게 된 이유와 차후의 계획을 잘 모르겠어서 가끔 이게 아닌가라고 생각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릴 때마다 저는 하나님이신 나의 것에 대한 말씀을 찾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스피치를 쓴 날을 기준으로 그날 강단 메시지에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과 영적인 힘을 얻는 사실을 매일 가지라는 말씀이 나왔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은 구원의 축복임을 깨달았고 저의 유일성의 발견을 위해서는 날마다 하나님께 집중해야 함도 깨닫게 되었습니다. 언약을 가지고 하나님께 집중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나의 현장을 보이시고 그거를 살릴 달란트도 주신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언제나 나의 언약인 이사야서 10장 14절 말씀인 하나님의 나와 함께를 읊조리면서 나의 미래를 계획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문제만 주시지 않고 그것을 이길 말씀도 함께 주십니다. 말씀을 잡은 순간부터 어떤 문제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감사할 수 있게 됩니다. 이번 스피치를 쓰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을 정리하게 되었고 그걸 통해서 어떤 문제도 문제가 아닌 것을 깨닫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스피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